드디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조금만 더 거쳐라. 안녕하십니까, 깔방입니다. 오늘은 너무 정보가 없어서 한번 만들어 본 영상입니다. 어, 팔월달 일본 여행 갔을 때 도쿄 가와구치코, 가와구치코 슈호카쿠코게츠 료칸에서 묵었던 료칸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는 도쿄역에서 가와구치코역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버스 소요 시간은 한 1시간 반, 한 시간 사십 분, 두 시간이 조금 안 걸렸던 것 같고요. 드디어 가와구치코역 기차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차역에서 등을 지고 오른쪽으로 쭉 걸어가시면은 료칸 송영버스 플랫폼이 나옵니다. 십 번 플랫폼이고요. 십 번 플랫폼에서 각 료칸에 송영버스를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쭉 걸어갑니다. 저기 보이는 십 번 플랫폼 간판에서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음, 송영버스가 도착을 했고요. 송영버스를 탑승을 하면 됩니다. 예, 송영버스 기사님께서 료칸 측에 저희 예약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 탑승 시간, 네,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일본어를 아주 유창하게 잘 하십니다, 기사님께서. 물론 일본 분이시고요. 네. 음, 네, 기차역을 출발해서 료칸 가는 길을, 네, 한번 담아봤습니다. 네, 천천히 한번 담아봤으니까 주변 풍경 한번 보시면서 료칸으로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차역을 빠져나와서 네, 우회전해서 안쪽 길로 쭉 들어가면 됩니다.
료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문 쓱 열리고 이라사이마세, 아주 반갑게 인사를 해주십니다. 음, 호텔 내부 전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비 있고 레스토랑, 예, 그렇게 길게 늘어져 있고요. 예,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바로 좌측에 네, 기념품 코너 마련되어 있고요. 네, 들어가다가 우측편에는 네, 온천 목욕시설이 그렇게 있고요. 음, 안쪽으로 쭉 가면은 뭐 자판기와 안마의자 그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요 안마의자가 참 술 먹고 딱 누워봤는데 잠이 정말 잘 왔습니다. 네. 뭐 다른 별다른 건 없고요. 어, 사 먹을 것도 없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아이스크림 자판기와 뭐 담배 자판기 요 정도 있고, 안쪽에는 예, 뭐 회의실 같은 뭐 비스무리한 네, 그런 게 이제 있습니다. 네. 내부 맵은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이렇게 일 층에는 편의시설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이, 삼, 사, 오 층이 룸 구성되어 있고, 저희는 오 층으로 배정을 받았습니다. 네. 예, smoking room, 흡연실도 있고요. 방들은 호수 전망으로 해서 일렬로 그렇게 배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네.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깨알 출연 나오고, 예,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내부를 한번 둘러보고요. 사실 이 료칸은 후지산을 보기 위해서, 예, 오직 후지산을 보기 위해서 선택한 료칸인데, 후지산을 한번 아주 <laughs> 구름에 잘 가려져 있습니다. 네. 아이고야, 하나도 안 보이네. 빠르게 한번 룸을 다시 훑어보겠습니다. 예, 옷장, 네, 티비, 네, 테이블, 네, 뭐 에어컨, 가습기, 네, 냉장고 있고요. 네, 텅 비었고 뭐 별다른 건 없고, 네, 변기, 네, 샤워 시설, 세면대랑 샤워기.
프리 드링크 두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 반, 네, 레스토랑의 전경이고 조식도 네, 이곳에서 함께 이루어집니다. 네, 전경을 한번 쫙 보고 생맥주 기계 버튼을 누르면 맥주가 나옵니다. 시원하게 맛있겠네, 막. 맛있습니다. 네. 음료를 들고 멋진 view를 감상하러 갑니다. 아, 다시 봐도 기가 막히다, 후지산. 이 뭐 참 이경영 선생님께서 보셨으면 좀 한마디 하셨겠네. 좋았어. 진행시켜. 사진까지 진행시켜. 예, 사진 한번 봐가지고 잔잔한 물view와 함께 호수, 그 뒤에 후지산, 정말 장관입니다. 음, 석식은 네, 일본식 네, 가이세키 요리를 예, 준비해 주시고요. 예, 예, 사실 정말 가이세키 기대를 많이 안 했는데, 네, 아, 역시나 정말 예, 맛이 없었었고요. 예, 정말 맛 없어요. 네, 예. 그리고 네, 대욕장, 네, 사실 촬영을 하면 안 되지만 오전 시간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빠르게 예, 쑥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대욕장 안에서 보이는 후지산 view, 아, 정말 좋았습니다. 네. 몸을 담그고 후지산을 바라볼 때 정말 멋졌습니다. 네. 음, 돌아가는 길은 예, 역시나 가와구치코역 앞에서 버스 예, 이 번 플랫폼에서 탑승을 했고요. 저희는 예, 도쿄역으로 다시 예, 되돌아가기 위해서 버스를 탑승을 했습니다. 음, 역시나 마찬가지로 예, 버스 소요 시간은 약 한 시간 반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렸고요.
しばらくの間ご遠慮くだ さい。また、携帯 電 話のご使用はご遠慮願います。
이렇게 가와구치코 여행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Welcome aboard the Fuji Highway Bus. We are bound for the Tokyo.
마지막으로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네, 숙소 예약은 제페리칸이라는 사이트에서 예, 진행을 했고요. 예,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 예, 저희가 다녀온 기준 육만 팔천오백 엔, 약 한 육십삼만 원 정도 예, 현장 결제를 했습니다. 혹시나 다음에 가와구치코를 방문을 한다면은 예, 또 다른 숙소에서 예, 또 다른 경험으로 예, 즐거운 여행을 할 것 같습니다. 음, 이 영상 보시고 가와구치코 여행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우, 현타. 아, 아.